완전 핵심입니다. 이 산업은 대한민국의 완전 먹거리예요. 정부에서 여기를 키우겠대요. 자, 그럼 여기가 지금 대한민국의 2차 전지의 메카 산업지가 된다고요. 앞으로 정말로 좋아질 만한 곳 중에 하나가 어디다?
근데 대표님께서 아까 이제 일본 부동산 설명하실 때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가 이제 앞으로는 큰 돈을 벌기는 좀 어려운 시대가 올 수도 있다.
네. 네.
사실 저는 아직까지도 저희 부모님한테도 여전히 듣는 게 부동산 불패시나 돈 있으면 부동산 사야지 라는 얘기를 항상 듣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는 좀 시대가 변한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당장은 아니겠지만 지금부터 한 10년 이상 지나면 아, 부동산 투자한다고 무조건 돈 버는 게 아니구나라는 게 대중들이 아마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왜 그럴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인구수가 이제 막 줄어들기 시작했고 세대수 증감률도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는. 그리고 이제 세대수마저 줄어들 거잖아요.
네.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부동산을 살 사람들이 줄어든다는 거죠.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줄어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뭐가 있냐면 사람들의 소득 데이터도 뭔가 지금 이상 신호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최근 경제를 놓고 보면 한 번도 없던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우리가 뭐 먹는 점심가, 뭐 아파트 관리비, 뭐 대중교통 비용, 옷도 마저 비싸지고, 그 다음에 아파트를 짓는 이 원자재 가격도 너무 비싸지고.
옷도 너무 비싸졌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는 나라와 나라들이 서로 충돌을 하고 있잖아요.
네.
미국과 중국이 싸우는 이런 일들이 몇십 년 만에 지금 벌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뭐예요? 이런 원자재 수급이 원활하지가 않은 거예요.
맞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계속 이제 고물가 시대가 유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고물가가 유지가 된다라는 건 뭐예요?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빡빡하다.
빡빡해지죠.
자, 옛날에는 내가 500 벌면은 한 좀 아끼면 한 200이나 250만 원 가지고 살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얼마 써야 돼요?
네.
300이나 350을 써야 돼. 예, 내가 하루 세 끼 먹는 거 내가 두 끼로 줄여서까지 생활비 절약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활비가 지금 빠듯하게 쓰고 있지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한 달에 500을 벌다가 250 쓰면 250을 내가 저축을 하거나 이 중에서 주택 원리금 상환으로 썼죠. 근데 이제는 350을 써야 되는 세상이 왔어. 그러면 내 손에 얼마 남아요? 150 남죠.
네.
이 150 남은 걸로 주택 원리금 상환도 해야 되고 저축도 해야 되는데 살 수 있겠어요?
힘들 것 같은데요.
지금 MZ 세대시죠?
네.
지금 친구들하고 얘기 나누시면 보시면 어때요? 솔직히 서울의 아파트를 살 수 있다라고 그러니까 부모님 도움 없이,
네.
그나마 소득 좀 되는 여자, 괜찮은 여자 만나서 맞벌이를 해야 그나마 이제 많으면 한 1,000만 원이나 그 이상도 되니까 그때 그쯤은 돼야 집을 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집을 사도 애는 또 못 가지게 되고.
네. 얘는 또 못 가지고. 근데 또 어떤 생각을 하냐, 요즘 젊은 사람들은 내가 집을 샀어. 그럼 내 밑에 세대들이 이거 사줘야 되잖아요. 근데 나도 이제 쪼그라드는 세대인데 내 밑에 세대는 더 없어. 아니, 내가 산 자산을 더 이상 떠받들어 줄 수 있는 수요 자체가 없는 걸 이미 알잖아요.
팔 수가 없네요. 그쵸.
우리 똑똑한 MZ 세대들 다 알지 않나요?
맞습니다.
근데 이걸 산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참 녹록치 않겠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입빈 부입부는 또 심해질 거기 때문에 좀 슈퍼 리치나 좀 리치들이 선호할 만한 이런 지역들은 여전히 아직 괜찮을 겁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살 거라면 시가총액이 좀 높은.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기왕이면 제가 말씀드리는 조언드리는데 신축 사세요. 신축. 왜냐하면 이제는 아까 제가 원자재 급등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건설사 입장에서는 원자재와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아파트를 짓는 원가가 너무 비싸요. 지난 1년 사이에만 25% 올랐습니다. 원가가.
어,
그러니까 건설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는 막 그냥 아파트 여기저기 턱턱 지었다면 A, B, C, D, E 한 5개 지었다면 지금 어떻게 하겠어요?
선별해서 지금.
건설사 입장에 생각해보세요. 이거 잘못했다가 지금 돈은 돈대로 들어가는데 만약에 이거 안 팔리면 어떻게 돼요? 다 고스란히 손해로 올 수 있죠.
그쵸.
그러면 옛날에 A, B, C, D, E 한 5개 고려하다면 이제는 한두 개도 할까 말까 하겠죠. 진짜 확실하게 돈 벌 때 아니면은 못 하겠죠.
아,
그렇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앞으로 아파트 신축 공급이 줄어드는 게 그냥 잠깐, 원래 경기 침체가 오고 부동산 시장 하락하면 몇 년간 줄어드는데 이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랜 기간 신규 입주 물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런 얘기 하겠죠. 부동산 잘 못 모르는 사람은 아니 공급 물량이 없으니까 계속 올라가겠네. 그건 또 뭐만 생각하는 거예요? 공급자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거지. 근데 수요자 입장에서는 물가 급등이 되니까 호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 지금 500 버는데 생활비 250 쓰던 걸 지금 350 써야 된다고요. 모을 돈도 없어. 그러니까 수요자 입장에서는 집을 사기가 점점점 부담스러운 거죠.
어렵죠.
그래서 신축 공급이 저는 이제 우리가 예상하는 수준보다 상당히 많이 좀 줄어들 수 있는 거. 그래서 구축보다는 신축을 사시고, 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재개발 재건축으로도 돈을 버신 분들이 그동안은 많았는데, 재개발 재건축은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하십시오.
음,
재개발 재건축은 금방 안 돼요.
맞죠.
10년, 20년 기다려야 돼. 물론 그동안 기다려서 지금 돈 번 사람만 왜? 인구가 성장하고 경제가 성장했으니까. 근데 이제는 10년, 20년 뒤에는 어떻게 된다?
음,
10년만 지나도 세대수가 줄어든다고요. 원자재 가격은 계속 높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재건축이나 재개발 조합 입장에서는 한마디로 돈이 안 되고 사업비는 사업비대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
음,
지금도 공사비 증액 가지고 막 싸우죠.
음,
조합이랑 지금 싸운단 말이에요, 지금.
네.
공사비 더 증액해줘라. 조합원들 입장에서 공사비 증액해주면 자기네 수익이 줄어드니까.
음,
근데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앞으로는 계속 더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고, 재개발, 재건축은 자칫 잘못했다가는 진짜 자손의 자손까지 계속 물려줘야 될 수 있어. 어쩔 수 없이 그냥. 팔리지도 않고, 그 다음 완전 동네가 자칫 잘못해 슬럼화 될 겁니다. 왜? 새 아파트를 태어나기 힘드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제 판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도 옛날 생각 가지고 뭐, 아이, 오늘이 제일 싸. 아이, 내 집 마련은 언제나 옳지. 이런 얘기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아, 정말 뼈가 있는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그 일본도 그렇잖아요. 한번 버블을 탁 맞고 장기 침체로 접어든 이후로는 요새 그 일본의 젊은 층들에 대한 부동산 생각을 보니까 이건 투자가 아니라 그냥 거주 목적으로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임대가 오히려 되지 이건 투자로서의 생각을 아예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이제 점차 그런 흐름으로 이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런 흐름으로 바뀔 수밖에 없겠죠. 물론 그게 일본처럼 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일단 뭐 수요 자체가 일본보다 훨씬 더 급감을 할 텐데 지금 사실 인구 문제가 너무 심각하잖아요.
네.
아파트를 사주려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서울의 출산율이 0.8도 안 되거든요. 서울 같은 경우는 너무 지금 최악이에요.
그-
전 세계에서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가장 안 좋아요. 전 세계에서 제일 안 좋은 나라가 한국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제 또래 이제 친구들이나 동생들을 보면 집을 산다?
네. 네.
아, 이거는 예.
어떻게 사요?
그래서 다들 얘기하는 게 전세니 월세니만 얘기하지.
네.
사는 거는 참
이번 생에서는 내가 돈 벌어서 서울에 집 산다? 이거는 진짜 쉽지 않죠. 네.
그러니까 부모님께서 물려주시는 게 아닌 이상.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거 조금 중장기적인 말씀을 좀 드리면, 이제는 테크가 모든 걸 다 집어삼키고 있는데, 이제는 조립형 주택이나 3D 프린터 주택 이런 것들 있죠.
어,
이게 지금 기술이 굉장히 급격하게 발달하고 있어요.
그러면 모듈형, 그러니까 아파트를 모듈로 짓는 거야.
음.
그냥 조립식으로 우리 조립하듯이, 예, 그렇게만 착착 쌓아 올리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laughs> 음.
그러거나 3D 프린터로 아예 그냥 집을 만들어 버리거나 이런 기술이 계속 발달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집 한 채를 짓는 비용이 드라마틱하게 떨어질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아마 건설사들이 계속 그런 자구책들을 마련할 겁니다. 이런 테크를 도입해서. 그래서 우리한테 희망은 뭐냐면 이런 테크가 급격하게 발달을 해가지고 만약에 3D 프린터로 집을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인건비가.
엄청 절감되죠.
사실 아파트 한 채 지는데 인건비가 너무 사실은 크거든요. 근데 3D 프린터로 뚝딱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인건비가 필요가 없죠. 그럼 그런 집은 얼마나 싸겠어요?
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당장이야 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겠지만 우리가 10년 뒤를 바라봤을 때는 지금도 뭐 지금 이런 단독주택 같은 집 하나 짓는 데는 하루 이틀이면 끝납니다. 하루 이틀이면.
와, 어마무시하네요.
어마무시하죠. 근데 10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냐. 10년이 지나면. 그때는 자율주행차가 돌아다니겠죠?
네.
그럼 그 다음에 교육도 지금 무슨 학군이 이런 게 필요가 있을까요?
다 온라인으로 하니까 사실.
네, 다 온라인으로 필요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경치 좋고 공기 좋은데 내가 땅 좀 싼 데 사다가 3D 프린터로 집 지어서 거기서 살고 자율주행차로 왔다 갔다 하고 일이나 이런 학습은 전부 다 뭘로 해요? 온라인으로, 사이버로 하고 이런 거 하는 세상이 이제 10년 뒤에 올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지금 테크가 완전 세상을 지금 바꾸는 지금 세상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뭐 옛날 생각대로 뭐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상당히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이제는 사실 부동산의 투자 관점도 과거의 투자 관점과 이제는 좀 달라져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봤을 때 대표님께서 보시는 관점에서는 부동산 투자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좀 해야 될 것 같다.
부동산 투자를 철저하게 팩트에 근거해서 해야죠. 팩트에 근거해서. 네. 그래서 어디가 사람과 일자리가 몰리는지를 보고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자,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일자리를 이제 요 증감률을 말고, 자, 우리가 일단 수도권에 일자리 많은 건 알잖아요. 자, 수도권 말고 시군구 기준으로 일자리가 많은 데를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 뭐 강남이 일자리가 제일 많고요.
음,
강남, 영등포구, 서초, 송파. 그 다음에 어디냐면요, 화성입니다.
오,
네, 화성. 그 다음에 분당이고요. 강서구. 그 다음 수원, 영통, 평택시. 평택시가 또 일자리가 엄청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선호하는 거는 이렇게 일자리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 수도권은 아니지만, 자, 보세요.
음,
천안시 서북구가 8만 8천 개입니다. 근데 아산시가 바로 옆이죠. 8만 6천 개예요. 이거 합하면 몇만 개입니까?
17만 정도.
17만 개 정도 돼요.
네.
근데 천안시 동남구가 좀 더 밑에 있어요. 천안시 동남구가 4만 4천 개.
60.
네, 4만 4천 개 그러면 17만 개, 4만 4천 개, 21만 개죠.
네.
자, 그럼 21만 개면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분당보다 조금 작은 수준이에요.
음.
자, 보시면, 자, 수도권에서는 평택시가 일자리가 굉장히 지금 생각보다 많고, 요 바로 밑에가 아산, 천안시 동남구, 서북구잖아요. 여기도 일자리가 지금 21만 개. 성남시 분당구만큼 있는 거예요.
아.
자, 여기도 많죠? 여기도 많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지적도로 들어가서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발표한 게 있죠. 반도체 클러스터를 용인시에 만들겠다.
네.
자, 이것 때문에 지금 호재, 이게 엄청난 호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용인시 처인구 아파트 가격이 지금 정부에서 가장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호재가 반영이 되다 보니까. 자, 근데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에 요 사거리 보이죠? 하나, 둘, 셋, 요 네 개의 길이 모이는 요 사거리 요쯤인데, 자, 여기서 거기가 여기거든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천시가 있어요. 이천시가 왼쪽으로 가면은 동탄이 있습니다. 동탄. 여기 처인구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은 어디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이 수요가. 네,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18km 정도 됩니다.
네.
네, 18km. 얼마 안 되죠. 자, 그러면 기반 시설이니 뭐니 다 만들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럼 여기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고덕 신도시예요.
음.
26km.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동탄이 있고, 요렇게 요 트라이앵글 있죠?
네.
요 트라이앵글. 여기가 앞으로 대한민국 반도체의 핵심이고, 자, 반도체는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이에요, 아니에요?
완전 핵심이죠.
완전 핵심이죠. 완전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산업은 대한민국의 완전 먹거리예요. 지금까지도 최대 먹거리였고 앞으로도 최대 먹거리였고 정부에서 여기를 키우겠대요. 자, 그럼 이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오르겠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비전이 많겠죠. 물론 타이밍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이 어때요? 이쪽 지역이 상당히 저는 좋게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천안시 요쪽도 뭐다? 지금 일자리가 굉장히 많다.
늘어나고 있었죠.
굉장히 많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직은 좀 별론데 제가 좀 앞으로 조금 좋게 보는 데가 어디냐면, 자, 여기서 좀 더 내려오면, 자, 이렇게 굉장히 큰 데가 있어요. 이렇게.
음.
예, 새만금 경제 자유구역 이쪽 새만금.
이쪽은 또 최근에 2차전지 배터리 기업, 예.
알고 계시네요? 2차 전지 산업은 대한민국의 핵심 차세대 먹거리예요, 아니에요?
지금 반도체를 뭐 뛰어넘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거기에 메카가 어디다라고요?
새만금,
자, 근데 새만금 옆에는 누가 있죠?
군산.
군산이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군산이 <laughs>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좋아지죠.
군산이 좋아지겠죠. 지금 최근 나온 뉴스 보면 LNF가 여기 최대 8천억을 들이겠다.
네.
8천억 들여서 공장 짓겠다. 지금 뭐 LG나 이제 대기업들도 지금 하고 있고. 자, 그럼 여기가 지금 대한민국의 2차 전지의 메카 산업지가 된다고요. 새만금 여기 새만금 국가산업단지가 바로 여기잖아요. 바로 여기예요. 여기 바로 옆이 군산입니다.
바로 옆이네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일자리도 계속 늘어나는
그렇죠. 앞으로 정말로 좋아질 만한 곳 중에 하나가 어디다?
군산이네요.
군산이다. 자, 이런 거 보면 여기에다가 이제 뭐 이런저런 또 데이터 결합해서 보면 어때요? 우리가 뭐 앞으로 뭐 인구가 줄어들고 뭐 어쩌니 저쩌니 해도 부동산으로 우리가 좋은 지역들을 골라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네요.
있겠죠.
이렇게 또 데이터로 보니까 한눈에 딱 보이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떤 내가 어떤 꼭 부동산뿐만이 아니라도 많은 이런 의사결정을 할 때 기왕이면 카더라 통신보다는 이런 팩트, 데이터에 근거한 이런 의사결정을 하시는 이런 습관을 들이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그 대표님께서 데이터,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선호하셔가지고 너무 옛 이야기만 하시지 않을까?
네. 네. 아,
과거와 지금을 계속 비교하면서 얘기하시지 않을까?
네. 네.
라는 생각도 있었는데 오히려 완전 선구적인 얘기를 하시니까 저는 야, 이게 데이터만 또 보시는 게 아니구나.
네. 네. 네.
전 진짜 종합적으로 보시면서 또 대표님만의 그런 딱 확실한 기준이 있으시구나 라는 것들을 다 오늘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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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오늘 정말 많이 배워서 저도 이를 기반으로 부동산 투자에 대한 생각들을 더 정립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앞으로 대한민국의 산업의 대세가 될, 특히 이제 저는 가장 좋게 보는 게 평택, 안성, 용인, 동탄 요쪽 지역도 여기 요렇게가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의 핵심 지역이 지금 될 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부동산이 앞으로 엄청나게 좋아지겠죠. 그래서 여기에 땅이나 뭐 이런 아파트나 이런 것들 많이 좀 관심 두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대표님 혹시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이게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OECD 국가 중에서 노후 빈곤율이 가장 높은 나라가 어디냐면요, 한국입니다. 왜냐면 한국 사람들은 쏠림 투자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포모가 너무 많아요. 무슨 얘기냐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막 주식에 열광하면 덩달아서 같이 하고, 또 그냥 막 부동산에 열광하면 또 같이 부동산에 열광하고. 자, 그러다 보니까 노후에 나이 60, 70대에서 가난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젊었을 때야 뭐 잠깐 이렇게 해서 잘 될 수 있겠지만 나이 먹어서 잘 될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속적으로 반복 가능한 성공을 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반복 가능한 성공을 한다는 건 뭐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첫 번째는 공부를 해야 돼요. 예, 절대로 여러분들 내피셜에 휩싸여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팩트에 근거해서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투자로 돈을 잘 벌기 전에 잘못된 투자를 하지 않는 이 기본기를 좀 탄탄하게 데이터에 근거해서 좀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오늘 대표님 덕분에 참, 부동산은 이런 데이터가 또 중요하고, 이런 데이터를 근거로 내가 이러한 투자의 기준을 좀 잡아보면 좋겠구나 라는 것들을 좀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부터도 리치고 요 프로그램을 또 이번에 또 하반기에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까 업데이트 시기에 맞춰서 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리치고의 또 김기원 대표님 모시고 다양한 인사이트 나눠봤습니다. 그러면 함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되세요.
행부되세요.